선우는 학교 사물함의 비밀번호를 세 자릿수로 정하고 수첩에 다음과 같이 적어두었대. 자, 그러면 선우가 정한 비밀번호를 구하래. 10의 자리 숫자는 100의 자리 숫자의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이 8과 같고 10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396만큼 크대. 그러면 세 자리를 일단 먼저 적어놔야겠지. 그 다음에 바꾼 수 세 자리 이렇게 적으면, 자, 처음 수 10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 10의 자리 숫자는 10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의 합이 8과 같으니까 그럼 가운데는 8이겠네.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100의 자리 숫자를 X로 두고 1의 자리 숫자를 Y로 둘게. 그러면 여기도 가운데도 8. 근데 여기서 봐봐. 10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바꿨네? 그러면 바꾸면 100의 자리가 Y가 오고 1의 자리가 X가 오겠지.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식 X 플러스 Y는 8. 그 다음 두 번째 식 봐봐. 처음 우리가 이 바꾼 수 100y 플러스 80 플러스 x는, 자, 그럼 처음 수가 어떻게 되지? 100x 플러스 80 플러스 y 보다 이제 396만큼 크잖아. 그러면 369 하고 이제 80을 넘기면 마이너스 80 플러스 80이니까 없어지겠네. 그 다음에 넘기면 마이너스 99x 넘기면 플러스 99y는 얼마야? 369. 아, 369가 396이네요. 396, 396. 자, 근데 이거는 가감법보단 대입법이 더 쉽겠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대입법으로 바꿔볼까? X는 8-y 하면 x에 8-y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99, 8-y 플러스 99y는 396. 그러면 계산을, 자, 이거 계산해보면 분배 법칙 해주면, 잠시만요. 분배 법칙 해주면 마이너스 792 플러스 99y, 플러스 99y 플러스 99y는 396. 그러면 넘겨주면 198y는 1188, y는 6. 그러면 y에 6 넣고 y에 6을 넣고 이거 넘겨주면 x는 2. 그러면 봐봐. 우리가 이제 선우가 정한 비밀번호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처음 비밀번호가 선우가 정한 비밀번호겠죠? 그러면 x가 100의 자리니까 286.